부정선거 논란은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의 의문이 제기되어 발생하는 논쟁을 의미합니다. 이는 선거 과정에서의 부정행위나 조작 의혹에서 비롯될 수 있으며 선거 결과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부정선거 논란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표 과정의 불투명성, 투표함 관리, 개표 절차 등에 대한 의혹 제기는 부정선거 논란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전산 시스템 조작 가능성, 전자개표 시스템이나 온라인 투표 시스템의 보안 취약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통계적 분석의 오류, 선거 결과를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거나 특정 의도를 가진 해석이 나올 경우 논란이 증폭될 수 있습니다. 가짜 뉴스 및 음모론. 소셜 미디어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는 근거 없는 주장이나 음모론은 불신을 조장하고 논란을 심화시킵니다. 정치적 불신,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에 대한 강한 불신은 사소한 문제 제기에도 부정선거 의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 논란의 주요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과거 부정선거, 삼일오 부정선거 등 과거 권위주의 시대에는 조직적인 부정선거가 실제로 발생하여 민주화 운동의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의 선거 관련 의혹 제기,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 선거 이후 일부 세력에서 사전투표 조작 등 부정선거 의혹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법원이나 선거관리위원회 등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부정선거로 인정된 사례는 없습니다. 해외의 사례, 미국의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에 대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부정선거 주장은 사회적 갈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부정선거 논란의 해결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거 과정의 투명성 강화, 투표, 개표 등 전 과정을 참관인이 입회하에 공개하고 관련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선거 시스템의 보안 강화, 전자투표 및 개표 시스템의 보안 취약점을 점검하고 기술적 안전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객관적인 검증 시스템 마련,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될 경우 독립적인 기구에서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검증을 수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정확한 정보 제공 및 교육, 선거 과정과 결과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유권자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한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건전한 비판과 책임 있는 주장, 합리적인 근거 없이 무분별한 의혹 제기나 허위 정보 유포는 지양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문제 제기와 논의에 참여해야 합니다. 부정선거 논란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사회 구성원 모두가 열린 마음으로 문제에 접근하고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하여 건설적인 논의를 이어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